시인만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정란 시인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어요.
예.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조금 따뜻해졌네요. 예.
네, 아직 이제 단풍도 아직 있긴 한데 따뜻하네요, 오늘은.
예. 예, 예. 다행입니다.
네.
<laughs> 예.
<laughs> 네, 선생님께서는 1993년 시대문학으로 등단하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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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부터 시를 쓰셨어요, 선생님?
언제부터라기보다 이제 그 시를 쓰게 된 동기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아주 젊었을 때죠. 20대 때예요. 예, 예.
네.
결혼하고 애들 키우고 있을 때 예전에는 임국희 씨가 하는 여성 살롱이었어요.
네. 네. 네, 네.
이제 거기다가 내가 이제 투고를 했죠.
아, 방송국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서 두 번이나 이제 그게 말좀 뽑힌 거죠.
네.
그리고 그 후에 또 저기 돌아가신 그 이종환 선생님 있잖아요.
네, 네.
그분 하실 때도 또 투고해서 또 그래서 제가 그 몇 번 방송국에 가서 생방송 하는데 직접 나갔어요.
아, 음, 네. 어머나. <laughs> 그러면 그 방송국에서 하는 음악 프로그램에 나가신 거네요?
<laughs>
투고하셔가지고?
음악 프로가 아니고 여성시대라는 그때 임국희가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지금은 타이틀만 바뀌어가지고 양희은의 여성시대인가요?
네. 아, 네. 오, 네.
그때는 여성살롱이었어요.
여성 사롱.
임국희 그 아나운서가 진행할 때 상당히 인기가 좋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투고해서 그렇게 뽑히고 생방송에 나가서 버벅거리고 하면서 <laughs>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러고 나니까 나도 글을 좀 써볼까?
네. 네. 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동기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게 동기가 부여된 거죠. 예.
아. 그럼 어렸을 때는 관심이 어떠셨어요?
어렸을 때는 학교 다닐 때 선생님께서 글을 작문 시간에 글을 쓰면은 아, 너 글 참 잘 쓴다 이런 말씀 해주셔서 그냥 그런 생각을 늘 가지고는 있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거를 들으면서 아, 나도 한번 저 써보내 봐야 되겠다.
네.
이제 그때 그 생각이 나서 예, 예.
아, 그러셨네요. 책도 많이 읽으셨죠, 그러면.
예, 많이, 많이 읽었죠. 나름.
아, 고향이 경북 안동이시더라고요.
예, 예. 예, 안동이에요. <laughs>
<laughs> 저도 경북이에요, 선생님. 그러면은 학교는 서울 와서 다니셨어요?
서울 와서는 안 다녔어요. 고향에서 다니고, 동국대학교 가서 문예 창작과 예, 예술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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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네. 그 공부하시고. 아, 그러면 그 방송국에 이제 투고하시고 출연하시고 그런 다음에 동국대에 들어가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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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거기서 그럼 시 공부하셨네요?
예. 거기는 저 문예창작 전공이었으니까요. 예, 예.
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등단하셨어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조금 자신감이 생겨서 아, 나도 그러면 이제 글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그때는 지금도 하나 모르겠어요.
음,
그 신문사, 언론사에서 많이 그 문화센터를 열어가지고 강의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때 그 서정범 선생님 수필 유명하잖아요.
네.
그분이 강의를 하는 그 강좌에다가 제가 신청을 했어요.
네.
가서 등록하고 했는데, 그때 하니까 낮에 수강하는데 그때만 해도 여성들이 지금만큼 그렇게 쓰겠다는 사람이 없었는 것 같아요.
네. 음,
지금은 뭐 낮이나 밤이나 어디 가도 아주 그냥 넘치잖아요.
네. 네.
근데 강좌가 폐지가 됐어요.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너무 없어서.
예. 그래서 밤에만 한다는 거예요. 근데 밤에 거기 가서 하고 늦게까지 공부하고 오기는 안 돼서 어디로 가야 되나 하고 있는데 마침 또 신문에 백화점에서 그 문화센터에서 한다고 나왔더라고요.
음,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등록을 해서 배우기 시작한 거죠.
음, 네.
거기는 이제 시를 하는 거예요. 황금찬 선생님은 시인이시니까 시창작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네. 아,
거기서 공부를 하게 됐죠. 예.
음. 그래서 황금찬 선생님한테 이제 공부를 하시고,
예. 거기서 공부를 하는데 저도 공부하면서 또 선생님한테 많이 혼났어요.
<laughs>
그때는 제가 또 이렇게 사회봉사를 뭐 몇 군데 다녔거든요.
네.
뭐 독거노인 돌봐주고 뭐 또 그 홀트 아동복지회 있잖아요.
네. 음, 음.
거기 장애인들 그 복지회가 저기 일산에 있어요.
아, 네.
그럼 안양에서 일산까지 그냥 하루 종일 걸리는 거죠. 가서 봉사하고 뭐 김장 봉사도 하고 뭐 하여튼 이것저것 많이 그렇게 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수강하는데 맨 시를 써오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네.
근데 시를 써오라고 하는데 전 맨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시를 못 쓰잖아요. 가서 앉아 있기만 하고 시를 안 써가지고 다 써와가지고 <laughs> 어떤 선생님한테 뭐 원고도 드리고 읽으면서 평가도 받고 그러는데 못하니까 선생님 그러시는 거예요.
아, 네.
아, 서정란 씨는 왜 그렇게 시를 안 써가지고 오고 매일 그렇게 그냥 몸만 오느냐고 그러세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우물쭈물이더 아유 선생님 저 봉사 다니느라고 시간이 없으면 못 썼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그러시는 거예요.
봉사도 좋지만은 좋은 시를 쓰는 것도 그것도 사회에 봉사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음,
그러니까 여기 등록했으면은 열심히 시를 써라 이러시더라고요.
네.
아, 그 소리 들으니까 딱 그냥 정신이 확 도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열심히 쓰겠다 그러고 그렇게 썼죠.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등단하셨네요.
예, 예. 그래서 선생님한테 2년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등단을 했는데 사실 등단을 해놓고 보니까
네.
등단이 목적이 아니더라고요. 사실은 더 많이 공부하고 그래서 그 후에도 그래서 제가 좀 공부를 좀 했어요.
음,
예.
네.
<laughs>
<laughs> 네, 선생님. 시집을 7권 내셨어요.
예. 예.
서정란 선생님.
예.
그 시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까요? 첫 번째 시집이 오늘 아침 당신은 내 눈에 아프네요.
네. 시집에 대해서 뭐 어떻게 설명하는 것보다도 어쨌든 이제 지금도 얘기했지만은 어쨌든 처음에는 그런 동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뭐 공부를 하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서 시를 쭉 쓰게 되다 보니까 이제 그때서야 우리 어머니 생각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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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어머니가 말하자면은 지금 말할 것 같은 대필 작가였죠. 예, 시골에, 예, 예.
아, 그 옛날에 대필 작가를 하셨네요.
그러니까 대필 작가는 뭐 당신이 뭐 무슨 작가를 해가서 큰 뭐 글을 써서 내거나 그건 아니지만은 옛날에는 시골에 있으면은 글 모르는 사람이 많잖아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글 모르는 사람들이 객지에 나가 있는 뭐 자식이 편지가 오거나 하면은 못 읽는 분들이 갖고 오면은 이제 읽어드리고, 또 그 다음에는 그 옛날에는 자식들 이렇게 결혼을 하면은 사돈지라 그래가지고 그 편지를 그러니까 결혼하는 그쪽 시댁에도 보내고 그쪽 며느리 받는 쪽에서도 또 이쪽으로 또 보내고, 그래서 사돈지라 그런 거를 쓰는데 주로 시골에는 농촌에 좀 가을에 결혼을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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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음,
그러니까 가을에는 거의 밤마다 그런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그것도 창작이죠.
네.
어디서 일하시고, 예.
낮에는 농사일 하시고, 대단하셨네요.
밤에는 하여튼 거의 뭐 말하자면 음력으로 동지섣달 거의 날마다 쓰다시피 결혼들 많이 하니까 가져와 써달라 그러니까, 그럼 그 편지가 사돈지를 쓴다는 게 그냥 사돈되는 한 사람한테 쓰는 게 아니라 친척들한테도 다 문안지라 그래가지고 다 쓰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많아요.
어,
막 몇 장씩 쓰고 그랬어요.
어,
그러면은 전 옆에서 계속 먹가라 그랬죠.
먹 깔고.
예, 예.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아, 그 어머니의 DNA를 제가 물려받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어머니만큼 하냐? 절대 엄마만큼은 못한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님은 그야말로 그 고장에서 이름이 나신 분이니까요.
음, 네,
그걸 보면은 가사문학이나 뭐 내방문학 비슷하죠.
네,
이게 또 책도 많이 옛날 그 고전 또 동네 어른들 할머니들 이렇게 앉아 계시면 가서 읽고 이렇게 또 글 쓰시고 편지도 읽어드리고 그래서 그런 DNA가 있지 않나 생각하면서 예, 예.
음, 네, 어, 네. 그랬네요. 산교육을 받으셨네요.
그래서 제가 아마 시인이 된 것 같고 그리고 시집을 7권까지 내긴 했는데 아휴, 그렇죠.
네, 네. 어머님 덕분이시네요.
부끄럽죠. 시집 7권이나 냈다는 게.
<laughs> 그래도 어머님이 자랑스러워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어머님이 자랑스러워 하실 것 같아요. 생전에 계셨으면 참 좋아하실 텐데 일찍 돌아가셨어요.
네. 아, 네.
어머니가. 제가 시인이 되기 전에, 결혼도 하기 전에.
아우, 안타깝네요.
예.
아, 첫 번째 시집 가져오셨네요, 선생님.
예, 예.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당신은 내 눈에 아프네요.
예.
아, 어떤 내용일지 궁금해요. 여기서는 무슨 시를 쓰시려고 많이 노력을 하셨어요? 첫 번째 시집에서는.
첫 번째 시집은 제가 이렇게 보면은, 많이 부족하잖아요. 사실 첫 번째 시집은 이게 작품이 완성도가 있나 없나를 떠나서 배우 습작했던 거 가지고 또 선생님한테 합평도 받고 뭐 하여튼 그런 과정을 거쳐서 내면서 시집을 냈으니까 굉장히 순수하다고 봐야 되겠죠.
음, 네, 네.
그래서 전 첫 번째 시집에 있는 시들이 굉장히 애착이 가요.
그러겠네요. 네,
내가 아무런 가식 없이 순수하게 써준 시들이라 뭐 비록 그 완성도는 떨어진다 하더라도 나름대로 난 애착이 가죠.
음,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집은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예.
네.
예.
세 번째가 흔들리는 섬을 위하여. 네 번째는 어쩔 수 없는 낭만. 제목들이 참 예뻐요.
<laughs> 제목만 예쁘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어린 굴참나무에게 있고, 그리고 이제 가져오신 게 클림트와 연애를, 이게 여섯 번째 시집.
예. 예. 예.
그다음에 꽃구름 카페 일곱 번째, 얼마 전에 내신 거죠, 선생님.
네. 예, 예, 예.
네. 그렇게 내셨습니다.
예.
선생님 시 낭송을 한번 해주실까요?
네.
벚나무 허공에다 꽃구름 카페를 열었습니다. 밤에는 별빛이 내려와 시를 쓰고 낮에는 햇빛이 시를 읽는 허공 카페입니다. 곤줄박이며 콩새, 방울새, 박새, 오목눈이까지 숲속 식솔들이 시를 읽고 가는가 하면 벌과 나비, 바람둥이 바람까지 시를 어루만지고 가는 꽃구름 카페입니다. 공원을 한 바퀴 돌고 나서 나도 꽃구름 카페 아래 쉬어갑니다. 벚꽃 닮은 매화, 매화 닮은 벚꽃. 어느 것이 진품이고 어느 것이 모사품일까 생각을 하는 나에게 자연은 위작도 모사품도 모르는 신의 창작품이라고 팔랑팔랑 허공을 떠다니는 꽃잎이 일러줍니다. 잠시 불온한 생각에 붉어진 얼굴로 꽃구름 카페에 휴식차를 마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꽃구름 카페가 정말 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네, 너무 예뻐요, 이름이.
그래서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꽃구름 카페 너무 이름이 좋다고.
네.
사실 이거 시집 제목 할 때 제가 마음에 안 들어 했거든요.
네.
근데 다들 좋다는 거예요.
네. 선생님께서는 동국문학상 받으셨더라고요.
네.
언제였어요, 그게? 얼마 안 됐죠, 선생님?
예, 2015년도. 예.
15년에. 아유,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 작년에는 그 한국문학 백년상이라고 그 저기 한국문인협회에서 주관하고 주는 상을 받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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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좋은 시는 다 알아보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께서.
아이고, <laughs> 과찬이에요.
<laughs>
<laughs>
선생님 시는 쉽고 간결하다 이런 얘기들을 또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더 마음에 금방 와닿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시를 어렵게 쓰면은 독자들이 자꾸 멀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시를 저도 한 30년 가까이 시를 썼잖아요.
네, 네.
그럼 시집을 내고 또 시를 읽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들어보면은 주변에 있는 시를 쓰지 않는 사람들, 또 제 시를 보고 또 전화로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은 아, 시가 너무 좋아요.
네.
뭐 심지어 어떤 분은 뭐, 아, 제가 공부 좀 했으면 좋겠는데 선생님 뭐 좀 가르쳐 줄 수 있냐 이런 얘기.
네. 음.
아, 절대 저는 <laughs> 읽어주는 것만 해도 참 저로서는 감사하고 고맙다 이제 그러거든요.
네. <laughs> 네. 네.
그런데 그 시인들이 쓰는 시들은 보면 사실 잘 쓴 시들은 많아요. 그죠?
네.
감동이 오는 시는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음.
그러니까 되게 보면 어려운 시들은 감동을 못 받으니까 아유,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음.
뭐 시는 이렇게 써야 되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나는 좋은 시는 쉽고 또 너무 긴 것보다는 예, 좀 짧게 쓰는 것이 독자들한테 더 쉽게 다가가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그냥 쉬운 시를
음. 네. 네. 음. 네.
계속 쓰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예.
쉽고 편안하게 독자들에게 갈 수 있는 시.
예, 독자들이 읽어도 누가 읽어도 아, 바로 이거야.
네.
이게 내 얘기야. 예, 그런 시.
네. 네.
예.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우니까 시들을 안 읽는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네. 시를 쓰는 게 선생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하세요?
예. 시는 저는 하여튼 내 정신세계 최고 경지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를 통해서 시인이 되고 그러면서 이렇게 삶의 자세가 겸손해야 되겠다.
음. 네.
예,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있죠.
네.
시인이 시인다워야 된다.
네.
시인다우면서 시를 써야지. 시인답지 않은데 시를 쓰면은 저 사람, 아니 시인, 사람 보통 사람들 생각하면 시인은 한결 자기들보다는 한 차원 높게 있다라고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는 것 같아요.
네. 음.
일반 사람들이 얘기 들어보면은.
네. 네.
그래서 항상 아, 시인이 욕먹지 않도록 시인이 시인답게 시를 써야 되겠다. 예, 그러면서 제 생활에는 시인이 가장 그야말로 내 스승이고 겸손하게 겸손한 삶을 살도록 이끌어주는 것.
네. 음. 네. 아, 시가 삶의 멘토이셨네요.
예. 멘토, 예.
<laughs> 네, 네. 아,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예.
그 선생님 이 꽃구름 카페 머릿말에 보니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말씀 들으니까 갑자기 생각나네요. 나의 자존이고 존재감이며 지존인 시. 네, 경배드린다.
예.
아, 정말 그러네요.
예. 예, 저는 그래요.
네.
예. 항상 그 정신이에요. 예.
네. 아, 선생님 시 한 편 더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물망초네요.
예.
네.
물망초.
물망초 듣겠습니다.
예. 물망초. 기다리지 마라. 떠난 사람은 돌아와도 떠난 사랑은 돌아오지 않는다. 시린 손 가슴에 얹고 360날을 기도한다 해도 시위를 벗어난 화살처럼 떠난 사랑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네. 돌아오면 좋을 텐데 안 돌아오네요.
네.
<laughs> 네.
그랬으면 좋겠는데 사랑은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선생님 앞으로 쓰시고 싶은 시는 어떤 거예요?
앞으로 쓰고 싶은 시를 제가 뭐 어떤 시를 써야 되겠다 어떻게 그런 계획은 없고 그냥 그야말로 써지면 억지로 시를 쓴다는 것보다도 내 마음에서 넘쳐나서 시가 써진 대로 쓰되 하여튼 쉽고 간결하고 하여튼 누가 읽어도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탁 가슴에 탁 와닿는 그런 시를 쓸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런 시가 많으시더라고요, 선생님 시 중에.
<laughs>
가슴에 이렇게 탁, 아, 정말 이거야. 이런 시가, 네.
예, 예. 그러니까 읽으면은 그래요. 아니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게 표현은 못 한다는 거죠.
네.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 맞아.
네.
아, 나도 이랬는데 왜 나는 그렇게 써지지 않아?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나도 아, 그래. 바로 이거다.
네.
내가 앞으로도 그렇고 내가 시를 써야 할 지향점은 어떤 그렇게 쉽고 가슴에 탁 와닿는 예, 예, 예.
네. 와닿는 시. 네.
그럴 생각이에요.
네.
<laughs> 예.
<laughs> 아, 네. 제가 선생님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
사람의 숲에서 사람의 향기로 사람을 따뜻하게 보듬어 안고 희망을 전하는 시인이다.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 말씀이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선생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고맙습니다.